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춘천에서 전해드립니다. 춘천에서 독감 백신을 맞은 80살 노인이 하루 만에 숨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난 21일 오전 춘천의 한 의원에서 독감 백신을 맞은 80살 A씨가 어제 아침 8시쯤 길거리에서 쓰러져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A씨는 심장질환을 가지고 있어 과거에 치료를 받았던 것으로 확인됐으며 백신 접종을 마치고 귀가했을 때 심장 두근거림 등 이상 증세가 나타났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홍천에서도 85살 노인이 지난 19일 독감 백신 접종 후 어제 사망한 것으로 신고돼 방역당국이 정확한 사망 원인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강원대학교 병원에서 의료사고와 관련해 의료 분쟁 조정에 참여하지 않은 비율이 67%에 달했습니다. 국립대병원이 김병욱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강원대병원에 의료 분쟁 조정 24건이 신청됐습니다. 강원대병원은 이 가운데 67%인 16건의 불참에 전국 국립대병원 가운데 불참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김 의원은 의료사고 분쟁 조정에 적극 참여하지 않는 것은 환자 중심의 의료체계 확립에 걸림돌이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제5회 강원과학기술대축전이 개막돼 이달 말까지 온라인으로 다양한 과학기술 체험과 행사들이 진행됩니다.
2020년 강원과학기술대축전에 오신 것을 대표되는 4차 산업혁명을 더욱 가까이 인류가 처음 경험하는 대단한 일입니다.
강원과학기술대축전은 어제 춘천 아니마데크 공연장에서 개막식을 시작으로 지식재산 기반 스타트업 투자 유치 전략 특강과 인간을 위한 로봇의 쓰임새 등 다양한 과학 특강이 펼쳐졌습니다. 강원과학기술대축전 홈페이지에서는 오는 31일까지 강원 지역 기업과 기관이 참여하는 온라인 기업 전시관과 지식재산 홍보관이 운영됩니다. 도내 여성단체들은 강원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낙태죄 전면 폐지를 요구했습니다. 강원여성연대 등 단체들은 헌법재판소가 낙태죄의 위헌성을 지적했지만 정부가 형법 개정안을 통해 낙태 결정을 처벌하려 한다며 반인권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국가와 사회가 여성들의 결정을 의심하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며 낙태죄를 형법에서 삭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정부는 이달 초 임신 14주까지만 낙태가 가능하도록 한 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해 찬반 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춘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